셀트리온은 다 계획이 있습니다. 종토방 글 공유, 우리 가창지기님께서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종토방에서 나왔던 부분 같아요. 근데 내용을 충분히 참고해볼 만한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좀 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코로나 치료제로 승인받은 것은 항체 치료제뿐입니다. 렘데시비르는 더블유에이치오와 유럽 국가에서 효능을 인정받지 못해 제외함. 그래서 렘데시비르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에볼라 치료제로 실패한 약을 가지고 와서 긴급하게 썼던 부분이죠. 그래서 효능, 안정성 이런 부분에서 너무나 논란이 많은 그런 치료제입니다. 그렇죠? 항체 치료제에 승인된 생산 회사는 총 네 곳, 리제네론, 일라이릴리, 셀트리온, 지에스케이. 리제네론 미국 회사, 일라이릴리 미국 회사, 지에스케이 영국 회사. 미국 회사와 합작해서 항체 치료제 개발, 그래서 비어바이오테크놀로지와 같이 협업을 했죠. 셀트리온은 한국 회사입니다. 리제네론은 암제와, 암젠과 로슈의 생산시설을 이용을 하죠. 그래서 현재 미국은 코로나 확진자만 이십만 명에 가깝습니다. 하루 확진자만 말씀하는 거죠. 또한 현재 미국에서 한 주에 사용하는 항체 치료제 물량은 십오만 명분이다. 즉 한 달에 무려 항체 치료제를 육십만 명 정도 사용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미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항체 치료 물량, 항체 치료제 물량이 이 정도라면 릴리와 리제네론의 생산량 대부분은 미국에서 소진되어, 소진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다른 나라에 대량 공급이 힘든 상황이에요. 일부 조금씩 갈 수는 있겠지만 대량 공급은 상당히 힘들다. 자국 내를 커버하기에도 쉽지 않다라고 봐도 되겠죠. 지에스케이는 영국 기업이다. 미국과 협업하여 항체 치료제를 개발을 했고 허가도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받았다. 따라서 당연히 지에스케이의 항체 치료제가 사용될 국가는 영국, 미국, 호주, 중동 일부 국가 정도가 될 것이다. 그래서 역시 다른 국가의 대규모 수출은 쉽지 않다. 결론, 유럽연합 시월 공동조달의 대부분은 셀트리온이 차지할 수밖에 없다. 위에 미국 국적회사와 영국 국적회사는 자국의 상황이 좀 심각하죠. 수십만 명에서 수만 명이 하루에 확진 환자가 나오고 있죠. 이들 국가들은 이미 백신 이 차까지 접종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었고 정책적으로 이미 위드 코로나 정책을 실시하고 있다고 봐야 된다. 그래서 미국은 한 달에 거의 육십만 명에게 항체 치료제를 처방하고 있고 일 년이면 칠백만 명이다. 셀트리온 올 한 해 생산할 수 있는 치료제가 항체 치료제 물량이 대략 백이십만 명에서 백오십만 명분. 일본 정부가 발표한 항체 치료제 예산이 현재 이조 오천억. 유럽연합에서 공동 조달하기로 한 시월 셀트리온의 생산량 대부분은 유럽연합에 배정될 수밖에 없다. 어차피 항체 치료제를 꾸준히 사용할 국가는 일부 선진국밖에 없음. 너무 고가의 치료제임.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중동 부유국, 북유럽 복지국가, 싱가포르, 대만, 한국, 러시아 정도.
셀트리온이 생산한 백만 병분 조금 넘는 항체 치료제를 여기저기 쪼개서 열심히 팔 이유가 없음. 무조건 유럽연합에 팔아야 함. 왜냐하면 이 코로나는 오래 갈 것이기 때문에 지속해서 소비할 국가들에게 판매하는 것이 유리함. 그러니 주주들 좀 힘들어하지 마시고 좀 나왔던 부분 같고요. 모든 계획이 전략적으로 유럽연합에 맞춰져 있다고 봐야 함. 이것은 셀트리온이 좌우할 수 있는 계획이 아님. 이미 오래전 유럽연합이 이렇게 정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시월 공동 조달하기로 한 계획이 이미 유월 달에 발표했으니 셀트리온 포커스는 여기에 맞춰 있는 게 당연한 선택 및 시월 얼마 안 남았음. 그것도 못 기다리라고 하면서 자료를 좀 남겨주셨는데요. 내용을 좀 정리를 하면은요, 우리에게는 유럽이 정말 중요합니다. 렉키로나주 기점에서 정말 중요하다. 물론 셀트리온의 기본적인 항체 치료제는 보통 이유를 기점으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미국과 이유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잖아요. 중요한 건 이유가 너무나 중요하고요. 이십칠 개 국가의 공동 조달하기 위한 금의 물량과 구월에 아젠다 등록, 시월에 정식 승인, 이 계획이 맞춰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시월에 공동 조달하고 그 다음 씨엠오가 나와서 각 개별 국가와 협상을 해서 그쪽에서 직접 생산을 해서 비치를 한다. 어쨌든 우리가 체크해야 될 상황은 지금 일 공장에서 십만 리터 계속 돌아가고 있는 렉키로나 이 물량이 유럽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나갈지 대량으로 나갈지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이 둘 중에 하나겠죠. 어, 제일 우리가 첫 번째로 체크해야 될 부분은 유럽입니다. 유럽이 정말 너무나 중요한 포커스 중에 하나이다. 그래서 이제 모멘텀이 나올 건 합병 모멘텀도 있죠. 홀딩스 합병, 그리고 경증에 대한 확대, 그리고 유럽에 대한 정식 승인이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포커스는 유럽에서 정식 승인을 받고 본격적으로 렉키로나주의 수출 소식이 나오는 부분이 저는 좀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인도에서 셀트리온 렉키로나주가 긴급 사용 승인 거절됐다는 소식인데요. 이유에서 정식 승인 후 가능성이 있다. 에프디에이 승인 후 리제네론 칵테일 릴리 바리시티맙 허가했다는 소식인데, 어쨌든 렉키로나주가 인도에서 승인이 안 나왔다. 그 이유를 봤을 때, 자, 보니까 렉키로나가 한국에서만 승인을 받은 점, 한국에서만 승인 받았을까요? 브라질과 인도네시아에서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고 이유에서 유망한 치료제로 직접 선정이 됐죠. 그리고 시월에 정식 승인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에서 널리 퍼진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효능인 데이터가 없다? 지금까지 나온 델타, 인도발 델타 변이에서 유효성을 당연히 보였죠. 중화능, 그리고 알파, 영국발 알파, 남아공 베타, 브라질 감마, 그리고 람다, 대부분에 나오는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변이에 대해서 중화능을 보였죠. 임상 삼 상에서 인도에 대한 데이터가 좀 부족했을까요? 인도에 대한 효능과 안정성 데이터가 없다고 설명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인도에서 승인된 치료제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 길리어드의 렘데시비르 병용요법을 승인했다라고 얘기했는데, 참 렘데시비르 요 급하니까 승인을 했겠죠? 참 당황스러운 부분입니다, 이게. 그리고 일라이릴리의 바리시티닙, 이것도 다 작물 재창출이죠. 그리고 또한 리제네론의 카르시비밥과 인데비밥, 요거는 항체 치료제, 이건 신약이죠. 어쨌든 중요한 건 얘네는 승인을 받았다는 부분인데, 이유에서 결론을 좀 낼게요. 이유에서 승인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미국으로 확대가 돼야 되겠죠. 제일 중요한, 여기서 확대가 되고 여기서 확대가 되면 다른 국가들은 그냥 다 가는 부분, 자동적으로 원래 의약품을 수출받을 때, 승인받을 때 이유를 먼저 유럽을 인정해주죠. 유럽을 인정해주면 미국에서 승인받기가 편하죠. 이쪽에서 유럽 이엠에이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으면 어차피 뭐 일본 다른 데로 뻗어나가기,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이미 충분하다. 왜? 다른 의약품청은 이들 국가의 의약품에 대한 휴가를 보고 많이 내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참고만 하면 될 것 같고요. 굳이 여기에 대한 부분 지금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우리의 포커스는 유럽이다. 유럽 자동적으로 가게 되면 여기는 그냥 자동적으로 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업계는 글로벌 삼상 데이터와 각종 변이에 대한 슈도바이러스, 유사바이러스 등 동물 실험 효능 결과와 기반을 두고 시월 내 이엠에이 허가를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은 올해 안에 이룰 것 보인다. 렉키로나 삼 상 긍정적 데이터 및 동물 실험에서 변이 관련 데이터를 확보해 이엠에이에 제출함에 따라 오는 구월에서 시월 렉키로나 승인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유럽 승인을 받게 되면 추가 기타 국가 승인 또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이유가 정말 중요하다. 렉키로나 이 부분에서 유럽, 그래서 본격적으로 렉키로나가 시대를 열 수 있는 부분은 유럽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시기 얼마 남지 않았죠? 차분하게 기다리자고요. 미국 외신에서 에프디에이 승인된 코로나 치료제는 단일 클론 항체가 유일하다. 단일 클론 항체는 팬데믹 발생 후 십팔 개월 후에도 코비드 십구가 검출 가능한 환자에 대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유일한 임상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바이러스가 살아있는 세포를 감염시키는 걸 식별하고 억제하는 능력을 복제하여 코로나십구의 자, 경증에서 중증으로 가는 부분을 예방하는 게 바로 항체 치료제의 역할이죠. 기본적으로 병세가 악화되기 전에 조기에 치료해서 환자의 면역력 회복을 하고 건강과 그리고 후유증에 남지 않도록 하는 기본적인 치료제의 목적이겠죠. 모든 병원 조기에 잡아서 병이 확대가 되지 않고 중증으로 가서 에크모 호흡기를 달거나 이제 평생 부작용이나 후유증을 달고 사는 그렇게 가는 부분이 막아야 되고, 국가에 대한 그런 인적 자원의 보양 부분이나 그리고 개인에 대한 건강 평생 따라다닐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기가 파손이 된다거나 복원이 안 될 시에는 사실 그 개인의 가치에 대한 행복이 무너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단일클론 항체 치료제, 유일한 치료제고 빠른 시기에 경증에 확대가 될 필요가 있겠죠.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전 세계에서 개발한 국가 미국, 영국, 대한민국밖에 없다. 그리고 단일 회사는 셀트리온이 유일하다. 단일 생산국가, 단일 개발국가, 단일 임상, 개발, 임상, 허가, 이런 모든 부분들을 셀트리온이 단독으로 했다. 그쵸? 임상 이상, 긴급사용 승인까지 십 개월. 우리 십 개월 동안 타임라인을 정해서 임직원들이 목숨 걸고 개발을 했다. 그쵸? 그리고 임상 삼 상 완료까지 일 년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신약을 눈앞에 두고 있고, 이 신약, 렉키로나 신약입니다. 이 신약에 대한 값어치, 기본적으로 조단위라고 하죠. 아직 이 숫자가 정말 찔끔 나왔어요. 지금 주가를 본다고 하면 이 렉키로나주가 안 팔릴 것 같죠. 도저히. 왜? 신약 개발을 성공했는데 이거 팔릴 것 같지가 않아. 그래서 오히려 개발했던 기대감에 올라갔다. 사실 실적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 그냥 편하게 쉽게 그냥 비유를 들은 겁니다. 우리 실적 때문에 먼저 올라갔다가 좀 정체되어 있다. 다시 갑니다. 실적 성장하니까. 셀트리온의 실적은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큰 그림에서 실적이 뼈대라고 했죠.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때문에 우리는 장기 동행 가능하다. 이백오십 조 안티바디 항체 치료제 중에서 고작 이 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시장을 가지고 왔다. 아직 갈 길이 멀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가 안 팔릴 것 같다? 아니죠. 일 공장이 풀로 가동이 되고 있죠. 이 물량이 이제 소화가 되는 순간 셀트리온의 실적과 시가총액은 레벨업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그 시간을 차분히 기다리면 된다. 언론과 미디어와 제일 중요한 주가가 못 가고 있으니까 우리 마음이 흔들리는 거죠. 그쵸? 허나 항상 말씀드리죠. 렉키로나 팔린다. 안 팔릴 물량을 경영진이 계속 생산할 필요가 없겠죠? 임직원이 왜 오백억 원, 인당 이천오백만 원씩 자사주를 매입을 해서 투자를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왜 연구개발과 생산과 일에 몰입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우리는 너무나 너무나 갈 길이 많죠. 그러니 지금 이게 페이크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시차를 두면 우리의 시간은 당연히 도래합니다. 호주 삼 차 대유행과의 싸움에서 코비드 십구 사례 칠만 건 돌파. 그래서 호주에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연일 급증하고 있다. 사실 말이 칠만 명이지 이 정도면 의료진, 병원은 이미 과부하고요. 거의 마비 상태에 있을 거라 봅니다. 하루 칠만 명이면 정말 엄청난 숫자죠. 우리가 전 세계 코로나 확진자 다시 한번 보고 올까요? 미국이 무려 이십육만 명입니다. 이게 또 며칠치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이미 십만 명 넘어갔다. 이십육만 명, 십만 명이다 하면 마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항체 치료제가 본격적으로 확대가 되고 일본에서는 외래 환자, 그쵸? 항체 치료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기가 도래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유럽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일 저에게 당분간 첫 번째로서 중요한 관문이 되겠죠?
인도가 삼만 사천, 브라질 만 오천, 영국 삼만 육천, 러시아 만 팔천, 프랑스 구천팔백만 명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터키 이만 삼천. 아직 전 세계는 충분히 팬데믹이다. 근데 중요한 건 사 차고요. 이 팬데믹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중요한 건 endemic, with 코로나는 기정사실합니다. 그래서 with 코로나로 가게 되면 전 세계에 비치가 된다. 맞습니다. 부유국으로 해서 재정이 여유가 있는 또는 이런 부분들에서 먼저 나갈 수가 있겠죠. 이들 국가를 감당하기에도 쉽지가 않다. 그쵸? 왜? 치료제를 생산할 수 있는 국가나 회사가 정말 손가락에 꼽는다. 이백여 개 국가, 그리고 전 세계 수십만 개의 제약 빅파마 제약회사들 중에서 몇 개 안 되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회사만이 치료제를 개발을 했다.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 나온다 하는데 경구용, 경구용대로 가라고 하십시오. 왜? 여기에 대한 부작용, 그리고 효능, 변이에 대한 부분, 가격 경쟁력 확인할 게 한두 개가 아니겠죠? 그쵸? 우리 렉키로나주는 이미 유효성, 안정성 다 이미 검증이 끝났죠. 그리고 흡입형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허나 우리에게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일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 렉키로나 정맥주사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분하게 우리의 시간을 기다리면 될 것입니다. 미국 외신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올가을 코로나 극복을 위한 육 단계 계획을 발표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 백신에 대한 부분, 그리고 마스크에 대한 부분, 방역에 대한 부분, 그리고 중요한 항체 치료제에 대해서 언급이 되고 있죠. 본격적으로 항체 치료제의 생산량을 늘려서 조속히 빨리 지금 투여를 해라, 치료를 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 언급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내용을 좀 보면 코비드 십구 환자에 대한 치료 개선, 그래서 병원에 대한 지원 확대와 생명을 구하는 단일클론 항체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공을 해라. 행정부 백악관은 구월 주에 대한 단일클론 치료제의 평균 주간 출하 속도를 오십 퍼센트 더 늘릴 것입니다. 단일클론 항체 치료는 심각한 질병에 걸릴 위험이 있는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들에 대한 입원 위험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사실 뭐 백신을 맞더라도 돌파 감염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백신을 맞았던 사람들에게까지 감염이 되면 치료제를 투여해야 되겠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본격적으로 백악관에서, 그리고 대통령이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미국에서도 이렇게 생산량을 늘리면 언제든지 여기서도 생산량이나 소비가, 수요가 공급을 못 따라가게, 공급을 수요가 못 따라가게 되면 언제든지 수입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다는 부분이죠. 그쵸? 그리고 자, 미국이 이렇게 확대가 되면 어차피 미국과 유럽에서 먼저 기준점을 닫고 척도를 잡게 되면 한국은 늘 따라갈 수밖에 없죠. 그쵸? 좀 빨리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따라할 거 시기를 이미 얘네가 먼저 했잖아. 아직 유럽이 안 나왔던 부분이죠. 자, 나오면 빨리, 빠른 시간 안에 나오기 전에 제발 국민의 생명에 달려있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경증의 투여 범위가 확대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미국 외신에서 나왔던 부분인데요. 바이든 대통령의 경쟁 촉진, 행정명령, 따라야 할 주요 건강관리 조치. 그래서 바이오시밀러가 본격적으로 확대를 한다. 정책적으로 에프디에이와 미국 정부에서 추진을 한다. 바이오시밀러 상호교환하는 생물학적 제품의 길을 닦다. 이것이 왜 중요한가요? 그래서 자, 중요한 내용을 보게 되면 약가 책정에 대한 추가사항. 그래서 재정이 지금 딸릴 수밖에 없죠. 지금 추가 부채 한도 협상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고령화는 세계의 추세화입니다. 그러면 재정이 딸릴 수밖에 없어요. 미국, 유럽, 중국, 일본 전부 다. 지금은 재정이 본격적으로 확대가 되는 시기에 있죠. 그래서 유효성, 효능은 동일하면서 가격 경쟁력이 뛰어난 바이오시밀러를 안 쓸 수가 없겠죠. 미국이 이제 마지막에 속도가 늘어가게 되면서 램시마가 그동안 속도가 좀 더뎠지만 결국은 이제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본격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죠. 기존 램시마, 트룩시마 아직도 성장을 하고 있죠. 미국 시장은 전 세계 의약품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바이오시밀러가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고 있다. 유럽을 점령한 후에 미국을 지금 점령 중이죠. 그래서 기존 삼마뿐만 아니라 이제 램시마 에스씨가 신약으로서 미국을 정복하러 출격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얘 하나만 갖고도 자가면역 질환 시장에서 십 조를 목표로 한다는 거죠. 전 세계. 충분히 가능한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플라이마도 이천이십삼 년. 진짜 시장은 이십 조의 미국 시장이죠. 유럽은 사 점 오 조예요. 미국 시장이 무려 대략 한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이죠. 여기 시장을 점령하러 또 이천이십삼 년 유플라이마가 가겠죠. 그리고 자, 매년 바이오시밀러가 하나씩 하나씩 나오죠. 그쵸? 아바스틴, 뭐 스텔라라, 그쵸? 아일리아, 계속해서 프롤리아 나오고 옵디보, 키트루다, 면역 관문 억제제까지 최소 칠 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에서 이십 조 이상의 바이오 의약품에 대한 시장이 계속 유럽과 미국 시장을 땅 따먹게 한다. 점령하러 간다는 거죠. 근데 셀트리온의 매출은 이제 이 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에 있다. 여기에 이제 렉키로나가 추가가 될 거고요. 중요한 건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렉키로나, 여기에 나오는 아바스틴, 스텔라라, 아일리아, 프롤리아, 면역관문 억제제, 제가 말씀드렸던 키트루다와 옵디보, 그리고 이제 신약 렉키로나를 기준점으로 해서 에이디씨, 에스씨 제형 가지고 이제 램시마 에스씨가 미국에서 신약으로 이제 출격을 해서 나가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신약을 확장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에스씨 제형 하나만 갖고도 에스씨 제형을 바로 미국의 할로자임, 그리고 한국의 알테오젠, 그리고 대한민국 세계 최고의 빅팜을 가고 있는 셀트리온이 있는 거죠. 그리고 엠알엔에이 백신의 개발 속도가 늦을 수 있겠지만 이거 가지고 차세대 항암제와 유전자 치료제로 확장이 가능한 신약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죠. 그쵸? 이런 부분들. 그리고 생명공학센터가 지어지고 있고 일 공장 십만, 이 공장 구만, 삼 공장 증성주 육만, 그리고 씨엠오 싱가포르 론자 팔만, 그리고 송도에 추가 이십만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에 대한 공장에 대한 계획, 중국에 대한 계획. 정말 가야 될, 앞으로 가야 될 길이 너무나 너무나 서울에서 부산까지 남아있다 그러면 아직 목적지가 너무나 많이 남아있습니다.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큰 그림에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는 전략, 저축하는 전략은 지금 충분히 유효하다. 주식수를 모아가는 시기다라고 보면 되겠죠?
치료제 투약과 관련해서는 코로나십구 치료제인 베클루리주, 렘데시비르가 현재까지 백사십이 개 병원에 만 사천칠백구십팔 명의 환자에게 투약되었고, 항체 치료제인 렉키로나주, 레그단비맙의 경우에는 현재까지 백일 개 병원 만 삼천구백삼십육 명의 환자에게 투약되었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질병청에서 경증의 투여 범위가 확대되는 소식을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렘데시비르와 렉키로나주 같이 발표할 때 유효성과 안정성 이런 부분도 같이 언급을 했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렉키로나주가 효능이 있는지. 물론 이제 입소문을 통해서 퍼져나갈 수밖에 없겠죠. 중요한 건 경증에 빨리 빠른 시간 안에 투여 범위가 확대되길 기대해 봅니다. 바이오시밀러부터 엠알엔에이 백신 개발까지, 그래서 셀트리온 지속적인 연구 개발로 매년 한 개 제품 이상 허가 획득을 목표로 한다. 그래서 이 제품 하나하나가 칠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전 세계 시장 규모가 그렇다는 거고요. 많게는 이십조 이상이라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여기 시장 규모에서 매년 아까도 언급을 드렸지만 제품 하나가 대부분 first mover로서 출격을 한다는 거죠. 미국과 유럽을 점령하러 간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걱정은 연예인 걱정이라고 큰 그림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시장 규모가 칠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이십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에 매년 바이오시밀러만 갖고도 세계 최고의 항체 바이오시밀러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항체 바이오시밀러란 단어를 세계에 처음으로 만들었던 회사이죠. 생명과학자들이나 의학자들이 불가능했던 부분이에요. 항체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한다는 거는. 근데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셀트리온이 해냈죠. 그쵸? 그리고 이제 신약 렉키로나주를 개발을 했고, 그리고 이제 바이오시밀러로 캐시 카우를 계속 끊임없이 창출해서 투자를 통해서 영국 익수다의 지분 투자, 에이디씨 신약 파이프라인 확보 나서, 그래서 신약을 끊임없이 차세대 항암제 시장인 에이디씨 시장에 대해서 투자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항암제의 신약으로서 투자가 계속해서 되고 있다. 실제 길리어드 사이언스, 바이러스의 역사라고 보면 되겠죠. 에이즈 치료제, 그리고 뭐 타미플루나 이런, 그리고 세-, 그 바이러스, 항바이러스에 대한 길리어드는 역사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뭐 간장약 이런 부분들에서요. 중요한 건 이제 얘네가 차세대 먹거리로서 항암제로 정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카티 회사와 그리고 에이디씨, 에이디씨라고 해서 이뮤노메딕스라는 회사를 무려 몇십 조를 들여서 인수를 하고 차세대 항암제로서 지금 투자가 들어가고 있고요. 전 세계 모든 빅팜들이 에이디씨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여기 시장이 폭발적으로 자체적으로 커진다는 거죠. 근데 우리도 여기에 대해서 신약 경쟁력을 갖는다는 부분이고요.
에스씨형 다 언급을 드렸죠. 그래서 언론에서 언급되는 부분이고요. 엠알엔에이 백신까지 신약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플랫폼을 깔아놓고 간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한국 기업 개발한 코로나십구 치료제 브라질서 출시. 그래서 구월 구일 출시 축하열어. 그래서 지금 이 사진에 보면 브라질에서 렉키로나주가 출시가 됐다. 구월 사일, 구월 삼일 삼천오백 개 분량의 일 차분 치료제가 브라질에 도착했다. 셀트리온은 브라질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 미국, 유럽에도 진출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요게 하면 천이백 명분 좀 안 되나요? 중요한 건 이제 브라질, 브라질 이게 사실 이거 하, 이 브라질 확진자가 얼마일까요? 천 명대 이 보면 하루면 끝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상징적인 거라 보면 되겠고요. 이미 물밑에 대한 부분이 유럽에 대한 기점을 기준점으로 해서 유럽에서 승인이 나게 되면 유럽과 이제 얘기가 나오고 차후 다른 국가들과 본격적으로 여기 물량이 먼저 미국과 유럽, 미국에선 치료제가 이제 수입 얘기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급에 대한 이슈가 나온다고 하면 얘네도 치료제를 수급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겠죠. 어쨌든 유럽과 미국을 먼저 아도를 치고 나머지 국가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계속 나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 공장이 지금까지 이십사 시간 풀 가동하고 있다. 경영진이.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가 이 고통의 시간을 렉키로나 이게 고통의 시간을 언제든지 우리 감수를 하면서 지금 우리가 감내의 이 시간을 보내면 과실, 이제 과실을 따먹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희망은 좋은 것이죠. 희망은 참 좋은 것입니다. 그쵸? 꿈 꾸세요. 그리고 하얀 도화지 위에 그리십시오. 단지 꿈과 희망이 아닌 현실이 될 겁니다. 단 시간의 차이만 발생할 뿐이죠. 그리고 왜 단지 꿈과 희망이 아닌 현실이 될 것이냐? 왜 그럴까요? 셀트리온은 계속 성장하니까요. 그 성장 믿어 의심치 마십시오. 성장하지 말라고 해도 셀트리온은 성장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맵, 지도가 다 그려져 있습니다. 보통 이 산업에 대해 봤었을 때 이 산업에 대해서 매년 지도가 그려지고 있는 기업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안전하고 확실성 있게 동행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지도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단단하고 뿌리가 튼튼한 그런 이미 기업이 되었죠. 그러면 셀트리온이 성장을 하면 당연히 시차를 두고 주가와 시가총액은 따라옵니다. 우리는 훌륭한 기업에 투자를 했으니 믿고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적지까지 동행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